여러분 소식 들으셨나요?
3월 25일부터 화요일 매주 화요일 밤
화요일 9시 50분에 현역가왕 시즌 1,
찾아뵙겠습니다. 현역가왕 시즌 2 최고의 현역 가수들이 한일 톱텐쇼에서 뭉칩니다.
본방사수 부탁드립니다.
현역가왕2 TOP7 나와주세요. 현역가왕 원년 멤버들 한판 붙자!
다 나와!
평가는 우리고
원조는 우리야!
아까때 거이 さよなら。
살아갈수록 눈물이, 살아갈수록 외로움.
꽃바람 강바람만 날리네 사랑한 그날 불고
유리벽 사랑.
배가 들어온다 배 들어온다.
좋아 좋아 좋아.
전화 받는 순간 떨리는 목소리로 헤어져야 한다는 그대의 말 한마디.
네가 도대체 뭐야? 왜 자꾸 눈물 짓게 하는 거야?
뭐야 뭐야?
그래 가거라 행복해라 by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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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ye야.
과연 어느 팀이 승리의 깃발을 가져가게 될 것일까요? 결과는!
아, 말씀 중에 죄송한데 마지막에 68조 누구세요?